성운은 성간 물질로 이루어진 것이고 성단은 별로 이루어진 것이다. 별로 이루어졌느냐 성간 물질로 이루어졌느냐에 따라서 성단과 성운을 나누게 되고, 이 성단도 흩어져 있으면 산개성운, 모여있으면 구상성, 구상, 아, 산개성단과 구상성단으로 나눠지고, 이 산개성단은 아무래도 젊은 별들, 구상성단은 아무래도 나이 든 별들이다 보니까 파란색, 그 다음에 붉은색을 띠고 있다는 거. 성운은 방출성운, 반사성운, 암흑성운이 있는데, 성간물질이 스스로 빛을 방출하면 방출, 반사하면 반사, 흡수하면 암흑인데, 방출성운의 대표적인 건 오리온 초코파이 빨간색, 반사성운의 대표적인 거 메로페니까 파란색 멍이 들었다. 암흑성운은 흡수한 말머리 성운, 자, 어, 검은색 말, 흑 말을 떠올려라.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 성단과 성운에 대한 암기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에 관련된 건데요. 먼저 우리 은하를 보게 되면 우리 은하는 이렇게 가운데가 볼록하게 생긴, 옆에서 바라봤을 때 우리 은하는 중심부가 이렇게 볼록한 원반 모양으로 생겼다. 이렇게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고요. 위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중심부가 약간 막대 형태를 지니고 있으면서 요것이 은하 중심에 나선, 이렇게 나선형의 팔이 있다, 이런 식으로 생겼다. 이게 우리 은하의 모습이죠. 그래서 이거 말로 표현할 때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중심의 낙대, 음, 막대 은하를 중심으로 해서 나선팔로 이렇게 은하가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 은하는 보통 여기 지름을 기억을 해줘야 되죠. 요건 기억을 해줘야 되잖아요. 전체 요 지름이 길이가 얼마냐면 약 삼십 킬로파섹. 자, 킬로라고 하는 것은 일 킬로미터면은 여러분들 몇 미터예요? 그렇지, 천 미터잖아. 요 킬로라고 하는 거는 천을 의미하는 거예요. 천. 그러면 일 파섹이라고 하는 단위는 우리가 몇 광년이었어요? 삼 점 이육 광년. 빛이 삼 점 이육 년 동안 가야 되는 거리를 삼 점 이육 광년이라고 했으니까 삼십 킬로파섹이라는 것은 삼 점 이육 광년 곱하기 천, 그죠? 천 곱하기 여기 삼십, 요거 광년만큼 되겠죠. 굉장히 긴 거리가 바로 우리 은하의 전 지름이다. 어, 삼십이 지름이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 이 은하 중심으로부터 태양은 어디까지 있냐면 여기 태양, 우리가 존재하는 태양계라는 곳이 은하 중심으로부터, 자, 보세요. 여기 삼십이면 절반은 얼마겠어요? 여기가 절반은 십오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십오의 절반이면은 약 한 팔 점 오 되는데 그보다 약간 긴 팔 점 오 킬로파섹 정도의 여기 태양계가 위치하고 있다. 요 나선팔 위에서 보게 되면 어디쯤 있겠어요? 여기쯤 위치하고 있겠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옆에서 바라봤을 때와 위에서 바라봤을 때의 우리 은하의 모습이 되겠고요. 자, 우리 은하를 구성하고 있는 성분들 중에서 성단이라는 게 있고 성운이라는 게 있어요. 자, 우선 성, 성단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여기 단이라고 하는 게 집단이란 뜻이에요. 집단. 모임이란 뜻이죠. 모임. 공기의 모임, 우리가 기단 이런 거 배웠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성단이라고 하는 건 별 성자거든. 그러니까 성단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한자로 되어 있을 뿐이지 별의 모임, 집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별들이 많이 모여있는 집단이다. 그래서 요 성단을 보게 되면 어떻게 생겼겠어요? 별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거죠. 이게 하나의 별들이라면 이 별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걸 성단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는데, 이 성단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게 되는데, 하나는 산개성단, 하나는 구상성단. 이렇게 두 가지의 성단을 나눌 수 있어요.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산개성단이라는 거는, 산이라고 하는 건 흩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별들이 여러 개가 흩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개성단은 이 별들의 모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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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지 않은 별들의 모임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산개성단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구상성단은 이게 공구자야. 공, 공 모양으로, 공 모양으로 모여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구상성단은 산개성단보다는 더 공의 모양으로 별들이 더 많이 모여있다는 거지. 이렇게. 그냥 보기로만 봐도 누가 더 숫자가 많겠어요? 구상성단이 숫자가 더 많은 거예요. 구상성단의 수는 보통 우리가 수만 개에서 수십만 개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요 산개성단에 있는 요 하나, 요 하나에 모여있는 이 별들은 수십 개에서 많아봐야 수만 개 정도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숫자는 구상성단이 더 많겠죠. 음, 그리고 요 산개성단의 예를 들어보게 되면요. 산개성단은 나이는 젊어요. 나이는 젊어. 젊은 별들이 많이 모여있다. 젊은 별들이 많이 모여있고, 젊은 별들이 모이다 보니까는 온도가 어떻겠어요? 지금 탄생했으니까 굉장히 아주 파릇파릇하잖아. 자, 온도가 높으면 우리가 별의 색깔이 어떻게 보인다고 그랬어요? 파란색으로 많이 보인다고 그랬죠? 푸릇푸릇한 젊은 별들이 모여있는 게 바로 누구다? 산개성단이다. 자, 구상성단은 뭐냐면 이 별들이 나이 들어서 늙어가는 별이에요. 그러니까 늙은 별이라고 생각하면 돼. 노인. 별로, 사람으로 따지면 노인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노인이니까 온도가 아무래도 점점 떨어지고 있고요. 낮은 별들이기 때문에 보통 붉은색을 많이 띠고 있다. 그래서 구상성단은 보통 이렇게 많이 모여 있지만 나이 든 별, 산개성단은 지금 생긴 파릇파릇한 젊은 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이거 암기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요거 선생님이 써왔는데 이거 보이나요? 자, 한번 보세요. 성단을 두 가지로 이야기할 때 산개성단은 젊은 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구상성단은 나이 많은 노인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여러분들 젊은 별들은 어, 잠깐 이거 흔들리네요. 미안해요. 자, 어떻게 기억을 하냐? 젊은 별들은, 여러분 젊은 사람들은 보세요. 개개인이 많이 살잖아요. 개인적으로 살잖아. 많이 모여 사는 건 옛날 사람들이죠. 요즘은 다 혼자 사는 사람들 많잖아. 그치? 그러니까 젊은이들은 개인이 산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젊은 사람들은 개인이 산다. 그 다음에 노인들은 집단이 산다. 노인들은 집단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젊은이들은 개인이 살게, 노인은 집단 구성. 그래서 살개, 산개성단, 구성, 구상성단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고요. 자, 위치도 중요한데 이 산개성단들의 위치를 보세요. 우리 은하에서 우리 은하에서 보통 이렇게 우리 은하의 주변에 있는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게 누구냐면 이런 산개성단들이에요. 주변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 그에 반면에 구상성단은 우리 은하의 중심이나 이런 팔, 은하의 끝부분, 이런 팔에 존재하고 있는 것이 구상성단이다. 우리 사회를, 우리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을 볼 때 나이 많은, 사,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보통 어떤 높은 자리, 씨이오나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거나 아니면 완전 지방의 끝에 가서 나이 드신 분들이 살고 계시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고, 젊은 사람들은 우리 사회의 중간중간을 구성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기억을 해주면 위치도 쉽게 암기가 가능할 겁니다. 자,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성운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성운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운이 구름 운자예요. 구름. 마치 구름처럼 보인다. 그래서 얘가 뭐가 모인 거냐면 별과 별들 사이에, 별 사이에 있는 물질, 그러니까 성간 물질. 그러니까 여기 별이 있고 여기 별이 있는데 이 별과 별 사이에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단 말이야. 요런 거를 성간 물질이라고 하는데 이 성간 물질이 마치 구름처럼 나타났다. 그래서 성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 성운에는 크게 세 가지 성운이 있어요. 스스로 빛을 방출하는 방출 성운이 있고요. 오는 빛을 반사해서 나타내는 반사 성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별빛을 가로막아서 검게 보이는 암흑 성운이 있어요. 그래서 방출 성운의 대표적인 것은 우리가 오리온 대성운이 있고요. 요 반사 성운의 대표적인 성운은, 성운은 메로페 성운이 있고요. 암흑 성운의 대표적인 성운은 말머리 모양을 닮았다 그래서 말머리 성운이 있어요. 요 방출 성운은 보통 무슨 색으로 보이냐면은, 잘 안 보이네. 잠깐만요. 자, 오리온 성운은 붉은색을 나타내고 있다. 붉은색을 나타내고 있고요. 요 메로페 성운은 주로 파란색, 방출하는 것들은 보통 파란색을 나타내고 있다. 요 암흑성운은 말 그대로 알 수 있듯이 검은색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방출성운은 어떻게 한다? 스스로 빛을 내는 거예요. 스스로 빛을 방출하는 성간물질끼리 모여 있으면 오리온 대성운처럼 붉은색의 방출성운. 메로페 성운은 오는 빛을 어떻게 한다? 반사해서, 반사해서 나타난다. 그래서 얘는 빛을 어떻게 한다? 반사하는 성운이야. 그래서 파란색을 나타내고요. 암흑성운은 얘는 어떻게 한다? 오는 빛을 흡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머리 성운은 오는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검게 보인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요거 어떻게 외우냐면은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음, 자, <laughs> 써왔는데, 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오리온 초코파이를 떠올리세요. 자, 초코파이 색깔이 무슨 색이에요? 붉은색이죠. 어, 오리온 초코파이 붉은색. 자, 그 다음 반사성운. 자, 자꾸자꾸 반사하니까 승질나서 매로 때렸어요. 어, 매로 패니까 멍이 파랗게 들었다. 매로 패, 파란 멍이 들었다. 메로페 성운은 파란색. 자, 암흑성운은 말머리. 여러분들 말, 말 중에서 아주 힘이 센 말, 흑마, 검은색 말을 보면 힘이 세 보이죠? 자, 흑마를 떠올리세요. 자, 말머리, 말머리 모양의 검은색 성운, 암흑성운. 자, 시험에 잘 나오는 건 요 암흑성운이 잘 나와요. 대표적인 예도 요 말머리 성운이 잘 나온다. 성운은 성간 물질로 이루어진 것이고, 성단은 별로 이루어진 것이다. 별로 이루어졌느냐, 성간 물질로 이루어졌느냐에 따라서 성단과 성운을 나누게 되고, 이 성단도 흩어져 있으면 산개성운, 모여있으면 구상성, 구상, 아, 산개성단과 구상성단으로 나눠지고, 이 산개성단은 아무래도 젊은 별들, 구상성단은 아무래도 나이 든 별들이다 보니까 파란색, 그 다음에 붉은색을 띠고 있다는 거. 성운은 방출성운, 반사성운, 암흑성운인데, 성간물질이 스스로 빛을 방출하면 방출, 반사하면 반사, 흡수하면 암흑인데, 방출성운의 대표적인 건 오리온 초코파이 빨간색, 반사성운의 대표적인 거 매로 패니까 파란색 멍이 들었다. 암흑성운은 흡수한 말머리 성운, 자, 어, 검은색 말, 흑말을 떠올려라. 자, 이렇게 해서 암기법까지 했습니다. 외우기 어려운 친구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외워주면 시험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시험 잘 보세요. 안녕.